어디 호텔? 우리 호텔? 어디 호텔 말하는?
이게 그 일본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라면집인데요.
하나 여기 올려줘.
아이고, 또 인사까지 하시네. 인사를 또 밥을 주고 인사를 하고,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건데, 우리나라 돈으로 이게 얼마였지? 이게 10,000원? 9,000원. 9,000원 정도 합니다. 고기가 좀 나오고 반찬은 없어요. 보니까. 또 물은 이렇게 여기서 따라 먹어요. 이거 1인 혼자 앉아서 먹어야 돼요. 이거 혼자 앉아서 먹어야 되고, 물은 주고 물티슈랑 젓가락은 위에 있어요. 이렇게 절도하고, 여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